라스트 쉬지 마!
쉬지 마!
야, 이번에 최고 기록 찍어, 최고 기록 알았지? 만약에 한 210 넘어가봐, 병민이도.
네.
민원이도. 그냥 온몸에 있는 거 다 짜내서 마지막에 110 맞추지 말고 최대한 타봐, 최대한. 150으로 아니, 더 20초도 돼, 20초.
10초만 더, 10초. 아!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자기가 그냥 마지막에 최대한 프리 한 바퀴라고 생각해봐, 마지막. 그렇지?
자,
민원아, 최대 차번 타봐.
자, 그만하자! 레슬링! 스윙! 백!
좋아, 좋아, 좋아! 가자! Last, last, last!
자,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가자, 윙게이트 FB.
야, 1RM이라고 생각해봐. 그냥 다 쏟아봐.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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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하는 것도 더 밀어봐. 130, 40, 50으로 계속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라스트!
더 밀어봐. 다 했다, 다 했다, 더 마지막.
아,
야, 여기서, 여기서.
네!
자, 얘기해줘, 스케줄.
스케줄 했잖아, 빨리!
자, 한 10초만 호흡만 한번 마치고. 바로.
아! 마지막, 마지막.
자, 발바닥 뛰기 100개, 100개, 스피드 런지 30개, 태클 들기 10개, 그 다음 박스 점프 알았지?
빨리, 빨리. 야, 파트너 가까이서 해라, 둘이.
네, 서, 서, 고, 네, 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자, 바로.
아!
10개 더 뺀다. 50개 바로 준비, 뭐, 시작!
야, 런지 30개.
미끄러운데? 여기서 하지 말고, 봐봐. 성건이 가능하지, 여기서 반대까지 이렇게.
길게.
아니야, 이렇게, 여기서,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이쪽으로. 요 까만 바닥만 밟아. 자, 30개 스피드로 하는 거야. 밟아. 여기 나 하나만 봐. 짧게 앉지 말고, 뒷무릎이 갈 정도로 길게. 30개 알았지? 시작.
아, 다리야.
아, 해.
가자! 아.
다리 보지 마라. 일로 와. 정민아, 이쪽으로 해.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뒷무릎 갈 정도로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길게, 더 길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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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아! 아! 아!
화이팅, 화이팅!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점프 마치고 태클 들기 빠지고 없고 박스 점프하고 복근으로 하라고 하니까 네. 박스 점프도 호흡 더 맞추고 힘있게 이게 없이 박스 점프. 박스 점프를 15개 두 번 하고 그다음 복근으로 하고 마지막에 저기 햄스트링 할 거야, 햄스트링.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머리 들고.
좋아, 좋아, 좋아! 아! 어? 오!
Good, good, good.
빠져이! 준비! 잠깐만.
태현이 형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준비! 아, 형이 형. 아, 왜요, 왜? 왜 앞에. 가자. 준비! 자, 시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빨리 하려고 하지 마. 올려. 올려. 그렇지. 성공 잘한다.
빨리 빨리.
올려.
눈 뜨고 눈 뜨고.
야, 오후에 쉬어. 열심히 한 사람 오후에 쉬어.
야, 왜 쉬어, 왜 쉬어. 빨리 가까지.
와!
가자 가자 가자. 힘들 때 한 번 더 해야지. 힘들 때. 병미 가자.
와, 80.
나머지 20개. 병미 몇 개? 90개. 나머지 10개 준비 시작. 안 쉬고. 야, 쉬면 어떻게 쉬면.
오, 오.
역시.
몇 개 남았어? 마지막 한 개는 5초 버티기. 야, 병민이 햄스트링 진짜 좋다. 마지막 최대치로 버텨봐. 하나, 둘, 셋, 넷, 다섯.